아, 네. 공연 재밌었어요? 네, 아, 이렇게 팔 회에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팔 회 공연이 아, 이렇게 끝이 나네요. 시원섭섭하기도 하고. 네, 아, 참 공연 시작하기 전에는 아유, 이게 체력적으로 될까 했는데 되더라고요. 네, 네. 어, 그래서 오, 생각보다 이번 공연을 계기로 큰 자신감도 얻게 되고, 네. 그리고 아, 나의 팬들은 이런 걸 또 굉장히 좋아하시는구나 하는 걸 또 생각하게 되고요. 네, 카메라 잘 나와요? 네, 다들 핸드폰 좋은 거 쓰시네요. 네, 좋습니다. 아, 이 층도 좀 즐거우셨어요? 네, 아, 좋습니다. 어, 이렇게 또 행복한 공연 하나가 또 마무리가 잘 마무리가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시 한번 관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어, 그, 저거 뭐야? 저거, 아니, 제가 원래 그 여기 프로모터 앞에 보시면 여기 파형 있죠? 이게 원래 없었어요. 원래 없었고, 그 아마 좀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매일마다 사진이 바뀌는 걸, 무대에 사진이 바뀌는 걸 아셨을 거예요. 혹시 아, 눈치채신 분? 어, 그러니까. 그 이게 작아서 잘 안 보이잖아요. 근데 항상 이렇게 폴라로이드로 사진을 이렇게 탁탁 찍어서 글씨 적어서 바꾸거든요. 어, 뭐야? 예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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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. 근데 제가 그 우리 연출 감독님이 이렇게 또 다 꾸며주신 거예요. 큰 박수 한 번만, 혹시 마지막 날이니까. 예. 네, 요번에 이런 무대 이런 파형들도 다 해주시고, 그래서 매 회차마다 조금씩 이런 것들 좀 했으면 좋겠다. 조금씩 달랐으면 좋겠다. 그래서 이 앞에도 뭔가 하나 이렇게 적으시죠? 그래가지고 아, 그래요? 가보자고 하면서 이렇게 감독님과 의견이 제가 달랐던 점은 이게 그 글씨의 사이즈가 팔 회차를 해야 되니까 나는 이거를 하고 다음날 또 바꿔주는 줄 알았죠. 근데 <laughs> 이거는 고정이었고 나는 글씨를 너무 크게 적었고, 그래서 어떤 참사가 일어났냐면요.
너무 너무 크게 적은 거예요, 이거를. 가보자고를. 근데 처음에는 이제 감독님도 헉, 저도 헉, 아 이게 아니었구나 하고서 요대로 하시죠 하다가 요거 있는 채로 나오지 하면은 이게 아, 뭐 노래를 듣다가도 가보자고 적혀 있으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그래 일단 요걸로 이렇게 더 예쁘게 꾸미고 마지막 날 <laughs> 이, 이 재밌는 이벤트를 한번 얘기를 해드려요. 재미가 별로 없었다, 그죠? 아, 참. 아, 아, 나는 되게 재밌을 줄.
재밌다!
근데 줄. 왜, 왜 화, 화가 나셨어요? 아, 잘 안 보여요?
네, 안 보였어요.
아, 어쩐지 되게 재밌는 얘기인데 여러분들이 안 웃으, 안 웃으시더라고. 그래서 아, 글자가 안 보이는구나. 이해했어요, 그럼. 보여요? 안 보여요? 아, 예, 예. 알았어요. <laughs> 사진 찍을 거예요. 저도 아, 이게 너무 크게 적은 거지. 그래서 원래 사실 이렇게 감독님의 의견은 조그맣게 해서 일 회차는 뭐 이렇게 일 회차에 뭐 감상평 뭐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그래요? 가보자고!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아, 이 무대들 또 예쁘게 꾸몄는데 아쉽네요. 다음에 또 제가 어, 이번 소극장 이, 이런 구성으로 해보니까 느끼는 것도 되게 많고 뭔가 이 저도 한층 더 또 뭔가 배운 것 같고 그래서 어, 자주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또 꾸준히 이렇게 고민하고 네, 연구를 또 하고 네, 재밌게 할 테니까 여러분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아, 또 뭐 준비하셨구나. 아, 아, 아유, 또 저를 지켜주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아유, 고맙습니다. 언제 또 이런 걸 또 했대. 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참. 잘 나와요? 어떻게 영상은? <laughs> 아, 막상 끝내려니까 또 아쉽네요. 어, 앵콜곡은요. 앵콜곡도 아셨다시피 자유곡이었어요. 커버곡도. 어, 첫날에는 캐런앤의 Not Going Anywhere라는 곡 불렀고, 둘째 날에는 샘김씨의 그 여름밤, 삼 회차 때는 델리 스파이스 고백, 사 회차 때는 존 메이어의 You're Gonna Live Forever in Me, 오 회차 때는 코린 베일리의 Like a Star 불렀고, 육 회차 때는 콜드플레이 Daddy 불렀고요. 어제는 다니엘 시저의 Best Part 불렀고요. 오늘은 어, 어떤 곡을 할까 고민을 좀 하다가 어, 산울림의 회상이라는 곡을 또 이제 기억을 더듬더듬 자유곡이니까 네, 편안하게 또 불러드리면 좋지 않을까. 제가 생각보다 또 제가 커버곡을 막 자, 많이 하는 편은 아니긴 하지만 네, 그래도 이렇게 라방하면서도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네, 라방 보는 느낌으로 네, <laughs> 보시는 느낌으로 네, 해주셨으면 좋겠다.